등반 게임 슬라임 클라임의 기획을 맡은 가순대학교 3학년 황선일입니다. 자, 일단 이 게임은 슬라임이 이제 0cm부터 시작을 해서 7000cm에 있는 이제 보물을 찾으러 올라가는 그런 게임인데요. 일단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점은 슬라임의 움직임이었어요. 이제 둥글둥글하게 생기고 팔다리도 없는 슬라임이 어떤 식으로 이동할지에 대해서 집중을 했고, 자, 그래서 채택하게 된 조작법이 이제 마우스 왼쪽 클릭으로 이제 슬라임이 쭉 늘어나서 벽 같은 곳에 붙었다가 이제 우클릭을 하면 수축하면서 이제 도약하는 그런 방식을 채택을 했고요. 자, 물리 엔진을 되게 잘 구현을 해놔서 이걸 잘 활용을 한다면 이제 최단 시간 같은 이제 기록 갱신을 할 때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 되게 자유로운 이제 다양한 플레이 방식이 나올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자, 보시면 되게 다양한 방식의 장애물을 구현을 해놨는데, 자, 이거 처음 하는 친구가 플레이하는 영상이에요. 보면은 어떤 식으로 통과를 할지 모르고 있는데, 자, 저희가 포물선에 붙었을 경우에, 이제 벽에 붙었을 경우에 이제 마우스를 좌우로 이제 스윙하는 거를 통해서 포물선 운동이 가능하거든요. 네, 저런 식으로 해서 통과를 할 수도 있고, 자, 이쪽에서 보시면 강하게 튕겨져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게 정확하게 이동을 하려면 붙인 다음에 우클릭을 누르고 이제 도약을 하면서 이제 마우스 왼쪽 클릭을 떼야 돼요. 이제 그래야만 이제 뒤에 있던 하단부의 슬라임이 이제 슬라임의 몸체 부분이 이제 팔 쪽으로 다가가면서 이제 날아갈 수가 있겠죠. 근데 방금처럼 그 왼쪽 마우스 클릭을 유지한 상태로 가만히 놔두게 되면 저런 식으로 튕겨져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거는 시스템이 이제 슬라임의 팔 부분과 이제 몸체 부분의 거리에 따라서 적용되는 탄성의 크기가 달라져요. 그래서 최대 거리에서 우클릭을 클릭하고 이제 몸체가 돌아올 때 이제 왼쪽 마우스 클릭을 떼는 방식으로 잘 활용을 한다면 이제 먼 거리를 한꺼번에 도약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여러 가지 장애물을 통과를 하다 보면 자, 저게 본물인데, 네. 이제 레이디 슬라임입니다. 이제 남자친구가 있으면 이제 여자친구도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런 식으로 구현을 해놨고, 이제 저기에 도달하면 어떤 엔딩이 나올지는 이제 직접 플레이해서 확인하시는 걸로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